안녕하세요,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 올어바웃카 박상희 과장입니다. 저희는 전국의 유일한 픽업트럭 중고차 전문점답게 전국을 돌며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실 차량도 직접 매입해온 차량으로 오로지 저희 올어바웃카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 매물이니까 믿고 보셔도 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십팔 년 사월 등록한 렉스턴 스포츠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인천에 거주하시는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일 인 신조 차량이어서 차량 관리 상태가 매우 좋고요. 썬루프를 제외한 나머지 옵션이 모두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적재함 쪽 보시면 슬라이딩 베드 및 하드탑이 장착이 돼서 짐 싣기 매우 최적화된 차량이니까 빠르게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킬 차량은 쌍용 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 사륜구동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십팔 년 사월 등록했고요. 팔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정원에서 부생하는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다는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중고차 최초로 육십 일 또는 사천 킬로미터 성능 보증이 가능하며 전손 침수가에서 저희 오로카에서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리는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중고차 성능 보증이 육십 일 또는 사천 킬로미터 남아있기 때문에 구매 후에 추가 비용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이 많이 장착이 되는데요. 어떤 옵션이 들어가고 어떻게 관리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헤드램프는 노블레스 등급에만 들어가 있는 시인성 좋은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데이라이트도 엘이디로 들어가 있고요. 방향지시등도 엘이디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개등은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 그릴 보실게요. 렉스턴 스포츠 전용 라지트 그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렉스턴 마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쓰리디 어라운드 모니터링 시스템이 들어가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좌우 사이드미러 하단을 보셔도 이런 식으로 측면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 보시면 전면 센서 부착이 되어 있고요. skid plate가 장착이 돼서 멋진 외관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 가일 상태 보실게요. 본넷을 천천히 보셔도 돌진 자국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가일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요. 좌우 휀다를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전체적으로 가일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좌우 헤드라이트 가일 상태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어디 크랙 가거나 스키 찬 곳 없이 가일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범퍼 및 그릴 전면부 다시 한번 보여드려도 전체적으로 가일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휠 타이어는 이십이 인치 휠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십 인치 크롬 휠이 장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사일룬의 테라맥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전면부 타이어 tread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뒤쪽 휠 타이어도 가일 상태 양호하고요. 전체적으로 크롬 휠이어서 벗겨짐 현상이 있다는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tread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조수석 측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가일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어디 움푹 들어간 데 없이 전체적으로 가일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도어 하단 보시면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돼서 승하차가 매우 편리하고요. 홈로 주행 시에 차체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면 windshield 가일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미세한 돌튀김 제외한 나머지는 가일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썬팅 또한 전체적으로 가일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중고 픽업트럭 구매 시는 지붕 가일 상태도 꼼꼼히 보셔야 되는데요. 천천히 보셔도 특이점 없이 가일 상태 양호하고 패션 roof rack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쪽 보시면 구조 변경 완료된 지구 하드탑이 설치가 돼 있어서 날씨에 상관없이 짐 싣기에 매우 좋고요. 높은 짐 싣기에도 좋고 다양한 내장도로 타시기 좋은 차량입니다. 후면 가일 상태 보실게요. 좌우 테일 램프 가일 상태 양호하고요. 테일게이트 보시면 스포츠 레터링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 부착이 되어 있고요. skid plate가 장착이 돼서 멋진 외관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고가의 추가 옵션인 트레일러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고요. 히치 리시버 들어가 있고 전원핀이 들어가 있습니다. 테일게이트 한번 열어볼게요. Easy open and close 방식으로 댐핑 처리되어 있고요. 적재함 커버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댐핑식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적재함 가일 상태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가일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그리고 추가 옵션인 슬라이딩 베드가 장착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베드를 빼서 짐을 싣고 내리기가 매우 편리한 차량입니다. 운전석 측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가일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앞뒤 휠 타이어도 가일 상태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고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렉스턴 스포츠의 실내는 동급 차량 대비 매우 럭셔리하고 안락한 실내 공간을 갖고 있고요. 기본적인 편의 장비와 픽업 관련 많은 기능들이 좋습니다. 이 차량은 노블레스 등급 차량에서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는데요. 착좌감이 매우 좋고요. bolster 부분이 이렇게 빵빵해서 몸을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생활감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어디 해지거나 찢어진 데 없이 갈 상태 양호하고요. 이 차량은 일 년 시트 모두 전동 시트 되고 있고요. 앞뒤 조절, 등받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도어 트림 내장 모두 갈 상태 깨끗한 거 확인했고요. 하단부에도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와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크루즈 베드 쪽 보시면 차세 제어 on off 버튼과 주차 센서 on off 버튼 들어가 있고요. Hill descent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드라이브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후측방 경보, 사각지대 경보가 들어가 있고요. 쓰리디 어라운드 뷰가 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조등 위치 조절 다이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좌측을 보시면 음성인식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버튼, C 버튼, 볼륨 버튼 들어가 있고요. 통화 버튼, 뮤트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을 조작하는 버튼인데 이 버튼을 이용하셔서 계기판에서 다양한 설정과 다양한 인포메이션을 확인 가능하시고요. 적산거리 팔만 칠천백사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룸미러는 하이패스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계기판 위쪽에 속도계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모니터는 추가 옵션인 구 점 이 에이치디 미러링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빌트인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드 버튼을 누르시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같은 기능을 사용해서 티맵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유튜브 뮤직, 멜론 뮤직 또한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후진기어를 누르시면 추가 옵션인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도 보실 수 있고요. 후방 주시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dual zone 프로토 에어컨이 장착이 됐습니다. 버튼들이 매우 직관적이어서 아주 손쉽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에어컨이랑 히터 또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버튼이 큼직큼직하기 때문에 작업자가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손쉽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 삼 단 조절 가능한 통풍 시트 좌우 모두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십이 볼트 소켓 두 개와 A타입 소켓, aux 소켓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미션은 삼 세대 육 단 아이씨 미션이 장착이 되는데요. 이 점 이 엘이티 엔진과 맞물려 아주 파워풀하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하시고요. 핸드브레이크도 장착이 됐고요. 사륜구동 차량답게 사륜구동 변환 다이얼 들어가 있는데 이륜 하이, 사륜 하이, 사륜 로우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 두 개 들어있고 키 또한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센터 콘솔 보실게요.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깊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전체적으로 갈 상태 양호하고요. 일 열 전반적으로 갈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서 열 갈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열 갈 상태 보실게요.
이 열 도어팀도 전체적으로 갈 상태 양호하고요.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의 해진 부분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갈 상태 깨끗하고요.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열 시트 갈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최고급 나파 가죽이 장착이 돼서 착좌감이 매우 좋고요. 약간의 생활감이 있지만 어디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전체적으로 갈 상태 양호하고요. 가운데 이런 식으로 팔걸이 들어가 있고 컵홀더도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해지기 쉬운 일 열 시트 뒤쪽을 천천히 보셔도 전체적으로 갈 상태 양호하고요. 센터 콘솔 뒤에 에어컨 벤트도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은 전체적으로 깨끗한 실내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엔진룸 갈 상태 보실게요. 가운데 이 점 이 엘이티 엔진 잘 잡고 있고요. 사전 출고 서비스로 엔진오일을 오늘 교체해 놓은 차량입니다. 냉각수도 정량 들어가 있고요. 사고 없던 차량만큼 엔진룸 갈 상태 완벽하고요. 운전석 휀다만 단순 교환했다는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배터리 또한 갈 상태가 좋아 방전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중고차 성능 보증이 육십일 또는 사천 킬로미터 남아있기 때문에 구매 후 추가 비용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은 쌍용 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 사륜구동 노블레스 모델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십팔 년 사월 등록했고요. 팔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원에서 보증하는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펜더만 단순 교환이 있다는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고차 최초로 육십일 또는 사천 킬로미터 성능 보증이 가능하며 전손 침수가에서 저희 오로카에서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린 걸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중고차 성능 보증이 육십일 또는 사천 킬로미터 남아있기 때문에 구매에 추가 비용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 출고 당시 썬루프를 제외한 나머지 옵션이 모두 들어가 있는 풀옵션으로 출고된 차량인데요. 구 점 이 에이치디 미러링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쓰리디 어라운드 뷰 모니터링 시스템이 장착이 됐어서 주차 또한 매우 편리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안전장비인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도 적용되어 있고요. 엘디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험로 탈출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어서 최고급 나파 가죽과 사이드 앤 커튼 에어백도 장착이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적재함 보시면 구조 변경 완료된 지구 하드탑이 장착이 됐어서 날씨에 상관없이 짐 싣기에 좋고요. 높은 짐 싣기도 좋고 다양한 레저용도로 타시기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베드가 설치가 돼 있어서 짐을 싣고 내리기가 매우 편해서 짐 싣기에 매우 최적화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고가의 추가 옵션인 트레일러 패키지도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견인 또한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인천에서 거주하시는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일 인 신조 차량이어서 차량 관리 상태 매우 좋고요. 사전 출고 서비스로 오늘 엔진오일이랑 향후 필터도 미리 교체를 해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옵션 사양 매우 좋고 그리고 중고차 성능 보증이 육십일 또는 사천 킬로미터 남아있으니까 비대면 탁송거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저희 오로카에서 판매하는 이 차량의 착한 특가는 천육백삼십만 원입니다. 천육백삼십만 원에 옵션상도 좋고 관리 상태 또한 매우 좋은 렉스턴 스포츠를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뵐 걸 약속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하시면 이렇게 좋은 차량 누구보다 빠르게 선정 가능하시고요. 저에게도 아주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바쁘신 와중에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가정에 항상 행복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